내가 좀 참아주는 거야. 어때요? 자, 내가 참자. 왜 참아요? 내, 내가?
나를 위해서.
내가 너보다 좀 나으니까. 하, 제가 아까 칭찬할 때도 그랬잖아요. 가진 사람이, 좀 더 이쁜 사람이, 잘난 사람이, 부자인 사람이 어, 좀 이렇게 베푸는 거라고. 그래서 내가 그 사람보다 나으니까 좀 참아주는 거예요. 자, 한 대 때려주고 참아주고 나니까 어때요? 마음이 좀 편안해졌죠.
편안해.
네. 그렇기 때문에 상대가 좀 실수해도 살짝 덮어줄 수 있는 너그러움이 생겼어요? 더 생겼어요? 생겼어요. 생겼어요. 그래서 자, 이번에는 손등. 손등을 어떻게 하냐면 덮자 덮어예요. 어, 덮자 덮어예요. 시작. 덮자 덮어. 바꿔서 덮자 덮어. 덮자 덮어. 덮자 덮어. 덮자 덮어. 덮자 덮어. 덮자 덮어. 자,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자, 한 대 때려주고 참아주고 좀 덮어주고 나니까 마음이 시원해졌죠. 그래서 자, 이번에는 손 앞으로, 양손 앞으로. 그래서 자, 아 시원하다 하는 거예요. 또 온 내 몸에 부정적인 것들, 독소들, 안 좋은 것들 다 떨어져 나간다 생각하면서 자, 이렇게 합니다. 어우 시원하다. 어우 시원하다. 어우 시원하다. 아우 시원해. 정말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라.
와, 정말 시원해지셨습니까? 네. 자, 그러면 싸가지 박수를 한 번만 이어서 한번 하고, 그리고 우리 총장님 모셔보도록 할게요. 자, 싸가지 박수 이어서 갈 건데요. 제가 싸가지 박수 준비하면 얍 하는 거예요. 자, 마이크를 놓고. 자, 들리시죠? 네. 자, 준비 갑니다. 자, 싸가지 박수 준비하면 얍 하는 거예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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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가지 박수 준비! 얍! 싸가지 박수 시작! 이런 싸가지, 이런 싸가지, 이런 싸가지, 이런 싸가지. 내가 참자, 내가 참자, 내가 참자, 내가 참자. 덮자 덮어, 덮자 덮어, 덮자 덮어, 덮자 덮어. 와, 좀 시원.